안녕하세요. 31회 엔딩의 충격적인 싸대기 장면, 다들 심장이 쫄깃해지셨죠? 32회는 그 싸대기가 불러온 파장 속에서 루시아의 치밀한 복수극이 본격적으로 시동을 거는 회차였습니다. 민두식 회장을 완벽하게 자신의 손아귀에 넣으려는 루시아의 모습이 소름 돋았는데요. 함께 32회의 주요 장면들을 파헤쳐 볼까요? 민강 유통 로비에서 경채의 손찌검을 받은 루시아. 하지만 그녀의 얼굴에는 당황함 대신 섬뜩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태주의 휴대폰에 고스란히 담긴 그 영상은 루시아의 거대한 계획에 불을 지피는 중요한 도구가 되었죠. 태경이 나서서 경채와 루시아 사이의 소동을 진정시켰지만 루시아 편을 드는 태경의 모습에 경채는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경채는 곧장 민두식을 찾아가 루시아와의 관계를 추궁했지만 민두식은 루시아에게 완전히 빠진 듯 경채의 질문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죠. 그는 루시아에게 이제부터 자신이 시키는 대로만 따라오라며 전적인 신뢰를 보여줬습니다. 이 모든 것이 루시아의 치밀한 설계였다는 듯 그녀는 민두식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경채에게 뺨 맞는 영상이 담긴 메시지를 민두식의 휴대폰에 슬쩍 띄워놓았습니다. 영상을 본 민두식은 극대노하며 핏발을 세웠고 루시아의 큰 그림은 완벽하게 맞아떨어졌습니다. 한편 태경은 오판술이 새로 놓은 집에서 비밀금고의 존재를 알아내며 부모님 사건의 진실에 한 발짝 다가섰습니다. 말숙에게서 금고 안에 오판술이 오래된 문서를 보관하고 있다는 정보를 들은 태경은 진실의 퍼즐 조각을 맞춰나갈 단서를 얻게 되었죠. 이는 태경의 복수에도 새로운 불씨를 지피는 대목이었습니다. 세리는 가짜 엄마의 의미심장한 말에 계속 흔들렸습니다. 가짜 엄마가 루시아가 세리의 엄마 노릇을 하게 될 거라는 말을 던진 것은 루시아가 민두식과 결혼 후 세리의 법적 엄마가 되려는 큰 그림을 암시하며 세리의 출생 비밀에 대한 궁금증을 증폭시켰습니다. 다른 한편에서는 연하가 공실장에게 서리의 전단지를 건네며 잃어버린 언니를 찾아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는 서리의 정체에 대한 미스터리를 더욱 고조시키며 과거의 비밀이 수면 위로 떠오를 날이 머지 않았음을 예고했죠. 민두식과 경채는 루시아 문제로 계속 충돌하며 민강유통 내부의 갈등이 심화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31회는 루시아가 민두식을 완벽하게 장악하며 복수의 서막을 올린 섬뜩한 과정이 그려졌습니다. 경채와 선재는 루시아의 정체를 의심하며 무너뜨리려 했지만 루시아는 한 수 앞선 계획으로 그들을 농락하는 듯 했습니다. 태경은 진실에 가까워지고 세리를 둘러싼 비밀은 더욱 미궁 속으로 빠지면서 다음 회차에 대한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다음 33회에서는 32회 엔딩을 장식한 경채의 싸대기 영상이 민강 유통에 거대한 폭풍을 몰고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민두식 회장은 영상을 보고 분노에 휩싸여 경채를 향해 불호령을 내릴 텐데요. 루시아는 이 상황을 교묘하게 이용하여 민두식의 신뢰를 더욱 굳건히 하고 민강 유통 내부로 깊숙이 침투할 것입니다. 민두식의 비호를 등에 업은 루시아는 민강유통의 공식 업무에 깊이 개입하며 주요 정보들을 빼돌리기 시작할 거예요.
경채와 선재는 루시아의 이런 행보를 막으려 안간힘을 쓰겠지만 민두식의 압도적인 지지 아래 루시아는 더욱 대담하게 움직이며 그들을 위협할 것입니다. 한편 태경은 오판술 집의 비밀금고에서 발견한 문서들을 통해 부모님 사건과 민두식의 악행에 대한 결정적인 증거를 확보하게 될 거예요. 루시아와 태경은 이 진실을 바탕으로 민두식을 향한 복수극을 더욱 가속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선재는 여전히 루시아의 정체가 서리임을 확신하며 그녀의 뒤를 계속 쫓고 루시아의 과거를 폭로할 증거를 찾아 연숙을 압박할 텐데요. 과연 선재가 루시아의 정체를 밝혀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민두식과 루시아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수록 민강 남매들의 불안감은 극에 달하며 특히 경채는 루시아를 향한 증오심을 불태우면서 더 큰 음모를 꾸밀 수도 있습니다. 33회 민두식의 분노가 민강 유통에 어떤 파란을 몰고 올지, 루시아의 치밀한 복수극이 어디까지 진행될지, 그리고 태경이 밝혀낼 진실이 어떤 충격을 안겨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